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지금 한 번 더 확인하시어 무음으로 또는 전원을 꺼주십시오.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는 이 부로 나눠드립니다. 일 부 예배는 봉사자 예배로, 이 부 예배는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주일 예배 온라인 실시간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드립니다. 매주 수요 예배 시간에 바이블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대예배실입니다. 매주 금요일 금요심야 기도회가 오후 아홉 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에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금주 금요일 금요철야 기도회가 오후 열한 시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오늘 일, 이 부 예배 시간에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 부 예배 시간에 세례 입교 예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은 사랑방 큰 모임으로 모입니다. 지전교회에서 맛있는 홍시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사랑방 큰 모임 때 다가로 가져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홍시는 로뎀홀에서 받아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일 임직 예식이 오후 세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임직 받으시는 열다섯 분의 임직자들에게 많은 축복해 주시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사랑방 리더 교육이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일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 기관장 모임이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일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 평남노회 여전도회 부산연합회 추계 수련회가 시월 삼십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김진식 장로님과 송삼자 권사님의 차남인 김대영 형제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날짜는 십일월 사일 토요일 오후 한 시이며 그랜드블랑 칠 층 카로스홀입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낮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전병인 서옥순 집사님의 차남인 전하리 형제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날짜는 십일월 오일 주일 낮 열두 시 삼십 분이며 센텀 프리미어 호텔 이 층 프리미어홀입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이 부 예배 직후이며 복귀 차량은 없습니다. 알립니다. 추수감사주일 기관별 찬양축제가 십일월 십구일 오후 한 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기관에서 기쁨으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행사 찬조를 원하시는 분은 이효선 목사 또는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동계 아웃리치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올포원 전교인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월 중보기도 대상자는 삼 교구입니다. 명단을 꼭 확인하시고 함께 기도합시다. 로덴 카페 이용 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입니다. 환경 보호를 위해 개인 컵이나 텀블러 사용을 부탁드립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교회 사무실로 문의하시고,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센텀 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